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류입니다. 오늘은 십오 년이 지나가면서 포트레 제품 중에 가장 잘 쓰고 가장 애정했던 제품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추천 제품은 진짜 진짜 제가 짜잔! 바로 포트레 fluffy powder cheek rosy sand 컬러입니다. 요걸 이렇게 보면 요 색깔이에요. 약간 오렌지 브라운 같은 색깔인데 음... 나와 과연 어울릴까 했던 제품인데 지금은 손에 가장 많이 가고 요즘 최애 블러셔가 됐어요. 이거의 좋은 점은 컬러도 너무 이쁜데 발색력도 너무 좋고 바르고 나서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요. 진짜 뽀용하고 보송하고 블러 처리를 한 것처럼 되거든요. 그리고 일단 이 색감 자체의 무드랑 분위기가 너무 예뻐서 손이 정말 자주 가더라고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칠해서 여기 보시면 이 요철을 파우더가 갖고 가면 싹 가려줍니다. 지금 이 블러셔 한 곳만 완전 이렇게 요철이 다 가려져서 뽀송하고 부드럽게 처리가 됐죠. 색감도 오묘하고 분위기 있게 예뻐가지고 손이 정말 자주 간답니다.